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석유화학 시간이고요. 석유화학의 거의 끝부분 aromatics, 방향족 탄화수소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aromatic 화합물, 방향족이라고 하고요. 대표적인 거가 이제 BTX, 벤젠, 톨루엔, Xylene 있습니다. 벤젠은 이제 구조를 이렇게 그리고요. 톨루엔은 이제 벤젠 구조에 이제 CH3가 있어서 벤젠은 이제 카본이 6개인 C6 화합물이고요. 톨루엔은 이제 C7. 그 다음에 이제 Xylene은 이제 벤젠 구조에 메칠기가 2개가 포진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렇게 톨루엔 구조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Xylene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자연적으로 이성질체가 생겨서 ortho, meta, para 세 가지의 이성질체가 있고 보통 유기화학적으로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C8. 그래서 이제 방향족 화합물의 대표적인 세 가지의 화합물이 바로 BTX가 되겠습니다. 그 방향족 탄화수소는 이제 역사적으로 제일 먼저 사용했던 이제 starting material 원료는 바로 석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제 석탄을 carbonization, 이제 탄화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고온에서 이제 건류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요런 작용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BTX와 같은 방향족 화합물을 얻었습니다. 근데 이제 워낙 그 수율이 낮아갖고요. 요 기술은 이제 석유 중심의 chemistry가 이제 개발된 이후에는 거의 사라져서 지금은 이제 phase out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이제 방향족 탄화수소들은 대부분 석유 중에서도 이제 나프타와 경유를 이제 catalytic reforming, 접촉 개질을 통해서 우리들이 얻게 됩니다. 방향족 hydrocarbon의 기본적인 특성은요. 일단 지방족 hydrocarbon하고 이제 비교할 수가 있는데, 지방족 hydrocarbon은 보통 이제 열려 있고요. 그러니까 open chain이고 보통 이제 straight hydrocarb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에 반해서 이제 방향족 hydrocarbon은요, 이제 닫혀 있어 갖고 이제 이와 같이 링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지방족 hydrocarbon은 이제 모든 이제 카본과 카본 결합이 시그마 결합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고요. 이에 반해서 이제 방향족 hydrocarbon은 기본적인 이제 cyclic 구조는 이제 sigma bond로 연결되어 있지만은 군데군데 이와 같이 pi electron의 존재하에 파이 결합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그 pi electron들은요, 그러니까 요 위치에 이제 그 localization 편재화되어 있지 않고요, 계속 움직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우리가 aromatic 화합물을 표현할 때는 보통 이렇게 육각형을 그리고 거기다가 동그라미를 이제 그려놓는데요. 요 의미는 바로 pi electron의 delocalization, 비편재화를 의미하게 됩니다. 지방족 hydrocarbon에 비해서 방향족 hydrocarbon들은 이와 같이 pi electron이 존재해서 지방족 hydrocarbon에 비해서는 좀 더 polar한, 더 극성을 띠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 앞에서 한번 소개했던 건데요. 여천 NCC의 그 NCC 납타 분해 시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을 하게 되면요. 보통 이제 NCC에서는 납타를 원료로 해서 열분해, thermal cracking을 해갖고 주요 타겟 제품인 에틸렌과 프로필렌, 즉 C2와 C3를 먼저 얻게 됩니다. 그 밖에도 이제 다양한 이제 hydrocarbon을 얻게 되는데요. 보통 이제 NCC 설비에서는 일단은 그 특정 제품을 목표로 해서 이제 공장이라는 이제 이름을 붙여서 이제 설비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NCC에서는 일단 그 BD 공장이라고 있습니다. BD는 이제 카본 4개의 이제 부타다이엔, 그거를 만드는 공장을 이제 BD 공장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MTBE라고 있죠. Methyl tertiary butyl ether. 그래서 이제 옥탄가 개선제를 만든 MTBE 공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본 4개의 아이소부탄 공장, 그 다음에 C5 공장도 있습니다. 한편 이제 중요한 공장 중에 하나가 오늘의 그 강의의 제목인 바로 방향족 화합물을 만드는 방향족 공장이 있게 됩니다. 요 방향족 공장에서는 그 catalytic reforming 기술에 의해서 이제 BTX를 만들게 되는데, catalytic reforming을 하다 보면은 이제 수소를 첨가하는, 즉 hydrogenation을 시키는 수청 공정이라는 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리정제를 하다 보니까 이제 추출 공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정제 공정, 그 다음에 탈알킬 공정. 탈알킬 공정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 갖고 톨루엔 같은 이제 카본 7개의 이제 hydrocarbon으로부터 요 메칠기를 떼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톨루엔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벤젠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저 C7으로부터 C6를 만드는 요런 탈알킬 공정들도 사용해 갖고 다양한 제품들, 특히 카본이 6개인 벤젠, 톨루엔, 그 다음에 카본 8개의 Xylene을 만들고요. 그 밖에 이제 카본 9개 이상의 이제 그런 polyaromatic 화합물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납사 cracking 공정 중에서 여기 있는 에틸렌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방향족 공장의 벤젠, 즉 에틸렌하고 벤젠으로부터 우리가 뭘 만들 수 있냐면요. 바로 에틸 벤젠을 만들 수가 있고, 에틸 벤젠으로부터 우리가 스타이렌 모노머를 만드는 이런 공정도 이제 그 NCC에서는 갖고 있고요. 그런 공정을 이제 수행하는 공장을 여기서는 보통 이제 SM 공장, 스타이렌 모노머 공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 시청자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했던 그 석유화학 minibook 부분의 끝부분에 이제 그 석유화학 계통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오늘은 그 BTX plant에서 나오는 다양한 이제 그 후손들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것으로 이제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일단은 그 BTX plant에서의 가장 핵심은 이제 벤젠, 그 다음에 이제 톨루엔, 그 다음에 이제 Xylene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TX의 이제 다양한 후손들이 이렇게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벤젠의 후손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SM, 스타이렌 모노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이렌 모노머 같은 경우는 스타이렌 모노머를 중합하게 되면 폴리스타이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폴리스타이렌을 만들 때 발포제가 있는 상황에서 이제 그 polymerization 시키게 되면 우리가 EPX, Expanded Polystyrene, 스티로폼과 같은 그런 물질을 만들 수가 있고요. 한편 그 스타이렌 모노머하고 acrylonitrile butadiene 하고 같이 공중합을 하게 되면 ABS 수지라고 해갖고 그 외장재 number one 플라스틱을 우리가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한편 그 벤젠의 후손에는요, 사이클로헥산이라는 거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벤젠의 환원된 폼을 얘기하고 있고요. 카본 6개의 사이클로헥산을 얻을 수가 있고, 사이클로헥산의 후손에는 이제 카프로락탐이라고 해갖고 카본 6개의 cyclic amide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카프로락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편 그 여러분들한테 자주 소개했던 cumene process에 의해서요, 우리가 벤젠으로부터 페놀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산물로는 우리가 이제 아세톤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페놀 두 분자하고 아세톤 한 분자하고 반응하게 되면은 BPA, 비스페놀 A를 얻을 수가 있고요. 비스페놀 A는 이제 phosgene하고 이제 반응을 하게 되면은 폴리카보네이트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수지를 얻게 됩니다. 한편 비스페놀 A는 우리가 디지바라고 하는 에폭시로도 만들 수가 있고요. 한편 그 벤젠이라는 거는 노멀 파라핀, 다양한 예를 들어서 그 alkyl group을 갖고 있는 그런 hydrocarbon하고 반응해 갖고 alkyl benzene, 요런 구조의 이제 이런 물질을 만들 수가 있죠. 요런 alkyl benzene은 이제 AB라고 이제 지칭을 하고 다양한 계면 활성제의 중요 원료가 되겠습니다. 요 벤젠 구조에다가는요, 이렇게 아미노기를 도입을 해갖고 이와 같이 아닐린이라고 하는 화학물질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아닐린은 이제 그 폴리우레탄을 만드는 중요한 diisocyanate인 MDI를 만들 때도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 MDI 구조는 이제 화학적으로 지금 이렇게 표시하는 거가 바로 이제 MDI가 되겠습니다.
벤젠을 이제 가볍게 태우면요, 우리가 이제 maleic anhydride를 얻게 됩니다. Maleic anhydride의 이 화학 구조는 이렇게 되고요. 국내에서는 이제 애경화학에서도 나오고, 요 maleic anhydride는 이제 불포화 폴리에스테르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물질이 되겠습니다. Toluene의 주요 후손에는요, DNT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toluene에 nitro기가 두 개 들어가 있는 요런 물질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nitro기가 두 개 있다 그래갖고 dinitro toluene, DNT라고 하는 물질이 있고요. 요 DNT의 후손에 바로 이제 toluene diisocyanate, 바로 요런 구조의 이제 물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게 바로 TDI고요. 앞에서 얘기했던 MDI와 마찬가지로 MDI와의 TDI는 폴리우레탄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diisocyanate가 되겠습니다. Xylene은 이성질체가 있어갖고요. 보통 이제 ortho, meta, paraxylene으로 나누게 됩니다. Ortho xylene은 이제 이렇게 ortho 위치에 methyl기가 두 개 있고요. 요거를 이제 ortho xylene은 이제 산화하게 되면은 phthalic anhydride를 얻게 됩니다. 요 phthalic anhydride는 가소제를 만들 때 반드시 필요한 아주 중요한 이제 제품이 되겠죠. 요 phthalic anhydride도 MAE와 마찬가지로 국내에서는 이제 애경화학에서 만들고요. 요 metaxylene은 이제 메타 위치에 이제 CH3가 두 개 있고요. 요 metaxylene을 이제 산화를 시키게 되면요, 요 CH3가 다 산화가 돼 갖고 메타 위치에 COH가 이제 두 개가 이제 존재하는 요런 물질이 됩니다. 요거를 이제 현업에서는 Purified Isophthalic Acid, PIA라고 해갖고요. 국내에서는 이제 롯데케미칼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Paraxylene은 이제 para 위치에 이제 methylene이 이제 methyl기가 두 개 있는 거고요. 요 paraxylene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산화를 시키게 되면은 요 methyl기가 산화가 돼 갖고 carboxylic acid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para 위치에 이제 carboxylic acid 두 개가 존재하는 terephthalic acid, TPA를 만들 수가 있고요. 요 TPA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탄올하고 이제 반응을 하게 되면은 DMT, dimethyl terephthalate를 얻게 됩니다. 이상입니다.